안녕하세요. 혹시 팍팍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서 그 짜릿한 손맛이 그립지 않으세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서울에서 정말 가장 가깝다고 할 수 있는 보물섬, 바로 이 무의도에서 갑오징어를 제대로 낚아올리는 그 모든 비법을 제가 오늘 이 보물지도처럼 쫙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서울 근교에서 바다 낚시하려면 무조건 배 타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러셨다면요. 오늘 그 생각이 아마 180도 확 바뀔 겁니다. 그 정답이 어디 있냐고요? 바로 여기, 무의도입니다. 네, 맞아요. 배 없이 그냥 우리 두 발로 걸어서도 충분히 그 묵직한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그곳이 무의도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무의도를 정복할 5단계 작전 계획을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왜 무의도가 낚시꾼의 파라다이스인지 알아보고, 두 번째, 갑오징어 장비 세팅. 세 번째, 가장 중요하죠. 낚시 지도. 네 번째, 프로들의 비밀 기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하고 안전한 낚시까지. 이 순서대로만 저랑 같이 가시면요. 여러분도 무의도 갑오징어 마스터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낚시꾼의 파라다이스, 무의도. 도대체 왜 그렇게 많은 낚시꾼들이 이 무의도로 향하는 걸까요? 그 매력을 지금부터 하나씩 샅샅이 파헤쳐보겠습니다.
바로 이 슬라이드에 그 답이 다 나와 있네요. 왜 무의도인가? 자, 답은 아주 명확해요. 뭐니 뭐니 해도 서울에서 무의대교 하나만 딱 건너면 바로 도착한다는 이 엄청난 접근성. 이게 진짜 최고죠. 배를 안 타도 가을 갑오징어랑 쭈꾸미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핵심 포인트들이 쫙 깔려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편안한 곳부터 아, 나는 좀 도전적인 게 좋다 하는 전문가들을 위한 곳까지 다 있어요. 심지어 가족들이랑 같이 와도 전혀 불편함 없는 시설까지 있으니까 이 정도면 진짜 파라다이스 맞죠?
자, 그럼 이제 실전 준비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갑오징어 공략 장비 세팅. 뭐 어떤 싸움이든 장비가 반 아니겠습니까? 이 완벽한 장비 세팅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그 풍성한 조과로 가는 첫걸음이니까요. 한번 제대로 챙겨보죠.
자, 이게 바로 갑오징어 낚시의 표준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로드는 한 8피트 중반 정도 되는 에깅 전용대. 이게 있어야 그 미세한 입질을 느낄 수 있어요. 릴은 2000번에서 3000번 사이 스피닝 릴 쓰시면 되고요. 원줄은 0.85 정도의 합사. 이게 감도가 제일 좋거든요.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 갑오징어를 유혹할 루어, 에기랑 봉돌의 조합입니다.
특히 이 봉돌 무게를 그날그날 물살에 맞춰서 민첩하게 바꿔주는 거, 이게 정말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핵심 비법 중 하나가 바로 이 다운 샷 채비입니다. 잘 보세요. 갑오징어는 보통 바닥에 딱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공략해야 하는데 아시겠지만 그냥 하다 보면 밑걸림 때문에 채비 엄청 잃어버리잖아요. 진짜 속상하죠? 그런데 이렇게 봉돌을 맨 아래에 달고 그 위에 에기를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밑걸림은 확 줄어들면서 에기는 바닥 근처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살랑살랑 움직여서 갑오징어를 유혹하는 거죠. 이게 바로 프로들의 비결입니다.
좋습니다. 장비 준비 끝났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바로 무의도 보물지도를 펼쳐볼 시간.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무의도의 핵심 포인트 딱 세 곳을 난이도별로 완벽하게 정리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무의대교입니다. 여기가 뭐냐면요. 잠진도랑 무의도 사이에 물살이 엄청 세게 흐르는 물골이거든요. 말하자면 물고기들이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공략의 핵심은 뭐다? 바로 타이밍. 물이 쫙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초들물이라고 하죠. 이 시간대를 집중 공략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주말엔 여긴 진짜 전쟁터예요. 무조건 해 뜨기 전에 도착하셔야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포인트는 떼무리 선착장입니다. 여긴 뭐랄까 아주 믿음직한 친구 같은 곳이에요. 물때를 크게 타지도 않고 가면 그래도 꾸준히 손맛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길이 좋아서 초보자나 가족들이랑 같이 가기에 정말 딱입니다. 여기서의 팁은 선착장 그 경사면 있죠? 거기를 따라서 채비를 살살 끌어주는 거예요. 거기에 갑오징어들이 숨어 있거든요. 만약에 사람이 너무 많다 싶으면요. 안전장비 꼭 챙기시고 주변 갯바위를 한번 쓱 둘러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이름부터가 뭔가 심상치 않죠? 바로 세렝게티입니다. 여긴 정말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물이 쫙 빠지는 간조 때 일시간에 걸어 들어가야만 비로소 모습을 드러내는 비밀의 장소거든요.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자칫 물때를 놓치면 고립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곳이지만 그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갑오징어를 만날 수 있는 진정한 고수들만을 위한 high risk high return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경고, 이건 정말 절대로 흘려들으시면 안 됩니다. 서해 바닷물이요, 진짜 눈 깜빡할 사이에 차올라요. 물때 계산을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절대로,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되는 곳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 표를 보시고 한번 결정해 보세요. 여러분의 스타일과 경험에 맞는 포인트는 어딜까요? 무의대교에서 짜릿한 한 방을 노려보시겠어요? 아니면 떼무리 선착장에서 안정적인 손맛을 보시겠어요? 그것도 아니면 세렝게티에서 진짜 실력을 한번 증명해 보시겠습니까? 오늘 낚시의 성패, 바로 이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는 알았으니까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 비법을 알아봐야겠죠? 지금부터 여러분의 조각가를 2배, 아니 3배로 늘려줄 수 있는 프로들의 디테일한 기술들을 제가 싹 다 공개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엄청 강력한 팁입니다. 그날그날 상황에 맞춰서 에기 색깔만 바꿔주는 거예요. 자, 날이 맑고 물이 깨끗하다? 그럼 연핑크나 노랑색 같은 밝은 색을 쓰시고요. 반대로 날이 흐리거나 밤낚시다? 그럼 야광이 들어간 거나 진한 보라색, 검은색처럼 대비가 확 되는 색을 쓰는 거죠. 왜냐면 실루엣이 더 잘 보이거든요. 낚시 가방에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가지 계열의 에기는 꼭 챙겨가세요. 진짜 조과가 달라집니다. 어쩌면 오늘 설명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특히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집중하세요. 갑오징어 입질은 절대 물고기처럼 톡 하고 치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릴을 쓱 감고 있는데 갑자기 묵직해지는 느낌. 뭔가 끈적한 해초 같은 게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바로 그게 입질입니다. 제가 딱 비유해 드릴게요. 물고기를 낚는 느낌이 아니라 물에 젖은 검은 비닐봉지를 거는 느낌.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방금 말한 그 묵직한 느낌이 왔다? 그럼 망설이면 안 돼요. 바로 짧고 강하게 낚싯대를 위로 탁 하고 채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갑오징어는 바늘을 입으로 무는 게 아니라 에기를 다리로 꽉 껴안거든요. 그래서 강하게 챔질을 해야 바늘이 다리에 확실하게 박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끌어낼 때는 줄이 느슨해지면 바로 빠져버리니까 팽팽하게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일정한 속도로 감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순서네요. 하지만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고기를 많이 잡아도 안전하지 않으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그쵸? 즐거운 낚시를 위한 필수 안전수칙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규칙 제1번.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습니다. 바로 구명조끼. 갯바위에 가든 선착장에 있든 물가에 서는 순간 이건 선택이 아니라 그냥 의무입니다, 의무. 물이 얕아 보인다고요? 천만에요. 서해의 물살은 정말 예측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유일한 장비일 수 있어요. 제발 덥고 불편하더라도 이건 무조건 반드시 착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안전 체크리스트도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첫째, 미끄러운 바위에선 무조건 미끄럼 방지 신발. 둘째, 출발 전에 물때는 3번, 4번 확인하기. 셋째, 갑자기 먹물 테러 당할 수 있으니까 아끼는 옷은 절대 입고 가지 마세요. 그리고 새벽이나 밤낚시 갈 땐 헤드랜턴 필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죠. 내가 가져온 쓰레기는 반드시 남김없이 다시 가져오는 것. 우리가 즐긴 이 멋진 자연을 다음 사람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게 진짜 프로 낚시꾼의 자세 아닐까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갑오징어를 향한 보물지도는 이제 바로 여러분 손에 들려 있습니다. 어떠세요? 무의대교의 거친 물살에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때무리 선착장의 안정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세렝게티에서 진짜 실력을 증명해 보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첫 번째 정복지는 어디가 될지 그 멋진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